김희주 기자, 최무성이 영화에 임했던 마음을 밝혔다. 23일 오후 서울 용산구 CGV 용산아이파크몰에서 영화 살아남은 아이 언론 배급 시사회가 열렸다. 이날 현장에는 신동석 감독과 배우 최무성, 김여진, 성유빈이 참석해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극중 아들을 잃은 상실감을 극복하려는 아빠 성철 역을 맡은 최무성은 저는 성철이라는 인물이 겪는 고통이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고통 중 가장 큰 고통이라는 생각을 한다. 라며 그런 큰 고통을 표현하는 것은 연기력으로만 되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최대한 그 슬픔을 정말 다 온전하게 가져가진 못하더라도 그 감정을 현장에서 갖고는 이때 연기적으로 표현하려고 했다. 라며 연기에 있어 집중한 포인트를 밝혔다. 이어 이 영화를 두고 시나리오 읽을 때는 결이 상당히 곱고 섬세하게 쓰인 느낌이었는데 찍다 보니까 굉장히 액션도 크고 감정선이 크더라. 그래서 그때 또 재미도 느꼈지만 당황스럽기도 했다. 라고 덧붙였다. 그는 영화를 부산영화제에서 처음 봤는데 마지막 엔딩에서 미숙의 표정을 봤을 때 또 한 번 더 놀랐다. 이런 영화구나 싶었다. 라며 저에게는 굉장히 많은 걸 느끼게 해준, 또 새로운 경험을 하게 해준 작업이었다. 또 신동석 감독님 덕에 편하게 연기했다. 라며 영화에 대한 소감까지 전했다. 영화 살아남은 아이는 아들이 죽고 대신 살아남은 아이와 만나 점점 가까워지며 상실감을 견디던 부부가 어느 날 아들의 죽음에 관한 비밀을 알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작품이다. 8월 30일 개봉.